조세채무의 2배까지 변제해라. 이건 개인회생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소멸시효 완성만 기다리면서 버티는 국민들을 양산하기보다 차라리 개인회생 제도로 유인을 해서 34%라도 국세를 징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
2024년 누계 체납액이 101조 정도 되는데 그중에서 명단 공개된 사람들은 2억 이상의 그 채무자들인데 약 80% 이상이 소멸시효로 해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개인 회생 사건 수에서 3년 안에 변제하는 비율을 보니까 서울 같으면 34, 35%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방은 한 40에서 45까지 된다고 합니다. 회수율을 말하는 겁니다. 실제 국세가 제대로 회수되지 못하고 있기도 하고 그 이유와 관련해서 조세 채권이 특별하게 일반 채권과 다르게 취급되면서 개인의 회생 절차가 제대로 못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 법무사님을 좀 모셨습니다.
조세채권은 특별한 규정이 있습니다. 우선 변제 채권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채권보다 먼저 다 갚도록 하고 있습니다. 100%를. 세무서의 돈이 다 변제가 끝나야 은행, 카드사, 일반 개인들한테 빌렸던 돈, 거래처 못 준 돈을 갚도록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채무자에 비해서 조세채권을 부담하고 있는 채무자는 변제 금액이 월등하게 커지게 됩니다. 심지어는 엄격하게 적용하는 경우에는 조세채무의 2배까지 변제해라 이렇게 보정공고를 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건 개인회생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재기할 의지가 꺾이죠. 그래서 아예 경제활동을 포기하고 개인파산 제도로 가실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80% 넘게 소멸시효로 조세를 징수하지 못하고 없어지고 있는 것으로 자료가 보이더라고요. 개인회생 평균 변제율이 34.2%입니다. 작년 서울회생법원. 전국법원 통계로 보면 40%가 훨씬 넘어갈 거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5년 동안 음지에 숨어서 소멸시효 완성만 기다리면서 버티는 국민들을 양산하기보다 차라리 개인회생 제도로 유인을 해서 34%라도 국세를 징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